상주 샤인머스켓 구매문의 공일공 삼오구구 오구삼공. 신바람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신바람 농산물 코너 상주 샤인머스켓 판매합니다. 망고처럼 단맛이 강해서 망고포도로 불리는 샤인머스켓입니다. 상주에서 자란 달콤하고 맛있는 샤인머스켓을 드디어 오픈합니다. 믿고 먹을 수 있는 상주 샤인머스켓. 얇은 과피 속 알찬 과육과 풍부한 과즙. 샤인머스켓 알 크기 비교. 당도 십팔 브릭스 확인 후 수확합니다. 알탈락을 최소화시킨 포장으로 보내드립니다. 산지의 신선함을 그대로 배송해드립니다. 먼저 드실 송이에 부착해드려 끝까지 맛있게 드실 수 있게 깨끗하게 세척해 드실 수 있도록 칼슘 파우더 동봉해드립니다. 판매 가격 상주 샤인머스켓 칠백오십 그램 이만 팔천 원 무료 배송, 상주 샤인머스켓 일 점 오 킬로그램 사만 구천 원 무료 배송, 상주 샤인머스켓 이 킬로그램 오만 팔천 원 무료 배송. 상주 샤인머스켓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공일공 삼오구구 오구삼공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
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계약재배 닷컴.